헤어진 여성분에게, 떠나간 여성분에게 나를 울리지 말아줬으면 해. 남자는 울면 안 되잖아. 제발 가지마. 이렇게 애절하게 좀 그 여자분을 붙잡는 듯한 노래이고요. 어, 여자가 떠나가서 그 슬픔을 이기지 못해서 그걸 이제 춤으로 표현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. 퍼포먼스를 좀 많이 신경을 썼고요. 어, 그리고 좀 이번 무대를 통해서 섹시함을 좀 전달해드리고 싶었어요.
어, 섹시합니다.
네, 왜냐면 섹시함에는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.
네.
이제 걸그룹 분들이 하는 청순 섹시도 있고 또 되게 약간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렇게 약간 어른 섹시, 어른 섹시도 있고.
아,
근데 제가 아, 어떤 섹시를 해야 되나라고 많이 고민하다가 제가 생각한 섹시는 순정 섹시입니다. 순정 속에서 이제 약간 춤으로 또 섹시를 표현하고 약간 그런 <laughs> 느낌의 순정 섹시가 아닌가 싶습니다.
아 순정 섹시 좋은 것 같아요.
날 울리지 마. 남자 울면 안 돼. 이 손 놓지 마. 내가 널 붙잡을게. Don't break my heart. 한없이 늘 부족한 말. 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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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 you. 날 울리지 마. 가지 마. 울리지 마.
멤버들이랑 같이 할 때보다 확실히 체력적이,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틴탑이 데뷔 때부터 하던 훈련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못된 여자 때도 했었지만 그러니까 런닝머신을 뛰면서 노래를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어떤 훈련?
계속해서 춤선을 좀 많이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고요.
음,
어, 그리고 안무 연습하면서 이렇게 제가 아까 앞에 무대를 보여드렸지만 무릎을 이렇게 꿇는 동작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무릎에 거의 피멍이 들 정도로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일 위를 하게 되면은 어, 저도 뭔가 팬분들한테 해야 되지만 저희 친형이 제가 일 위를 하게 되면 커피 차를 이렇게 해주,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렇죠.
저희 친형이.
친형이 예, 예, 예.
그래서 만약 제가 일 위가 된다면 저와 형이 함께 커피, 팬분들께 커피를 이렇게 대접을 하면서 직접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형과 함께.
두 번째 솔로 앨범 나를 울리지마를 오늘로 시작으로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할 거고요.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 그다음에 삼월에 있을 저희 틴탑 앨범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, 그 이후에 나올 저의 시리즈들, 이별 시리즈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울리지 마. 남자 울면 안 돼. 이 손 놓지 마. 내가 널 붙잡을게. Don't break my heart. 한없이 늘 부족한 말. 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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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 you. 날 울리지 마.